목에 뭐가 걸린 느낌, 비염약을 먹어야 할까요? 식도염 약을 먹어야 할까요? 원인별로 정해드립니다. 첫째, 후비루 유형입니다. 콧물이 뒤로 넘어가는 느낌이 있고 아침에 유독 심하고 목 이물감이 있다면 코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식도염 유형입니다. 신트림이 작고 가슴이 쓰리거나 식후나 누웠을 때 목이 따갑게 느껴진다면 이건 위장의 문제입니다. 문제는 이 약들을 먹어도 계속 안 낫는 분들입니다. 그럴 때 나오는 게 자율신경성 매핵기입니다. 검사는 다 정상인데 긴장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목이 꽉 조이는 느낌이 듭니다. 한숨을 크게 쉬어야 그나마 숨통이 트이는 느낌 있나요? 이건 뭔가 걸린 게 아니라 자율신경이 목 주변 근육을 과도하게 수축시킨 상태입니다. 특히 명치를 눌렀을 때 딱딱하고 불편하다면 담적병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. 담적이란 독소가 목까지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 땐 목만, 코만, 위산만 따로따로 치료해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. 복부의 압력을 낮추고 굳어있는 위장 독소를 풀고 엉켜있는 자율신경 리듬을 함께 조절해야 목구멍이 시원하게 열립니다.